안녕하세요. 미니완두콩입니다. 네, 아까에 만들었, 아까 전에 만들었던 브라우니가 완성되었는데요. 제가 안 된, 잘 안 된 줄 알고 계속 전자레인지에 데웠다가 이게 타버렸어요. 이게 보시면 가에 약간 탔거든요, 이렇게. 그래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너무 뜨거워요, 이게. 이렇게 칼 준비했고요. 이게 브라우니 같지가 않네요. 그냥 탄 빵 같아요. 음. 그래도 이거 원래 제가 동영상을 안 찍으면서 하려고 했는데 동영상을 찍으면서 만든 거니까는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. 안 잘리네. 네, 이렇게 브라우니가 있는데요. 근데 냄새는 되게 좋아요. 근데 이게 너무 뜨거운데 이렇게 됐거든요. 일단 제일 작은 거 먼저 보여드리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됐는데요. 근데 그럴싸해요. 이게 멀리서 햇빛 좀 그래서 보여드릴게요. 그럴싸한 다음에 먹어볼게요. 음, 괜찮긴 한데요. 조금 질겨요. 이게 타가지고 이게 타가지고 좀 그런데 너무 많이 탔네. 음, 아이고 약간 잠깐만요. 아주 약간 질긴데요. 우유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완성작이고요. 의외로 맛있어요. 제가 너무 많이 돌려가지고 그렇지 되게 맛있어요. 이상 브라우니 만들기였고요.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. 빠이.